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65세가 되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혜택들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나이가 65세가 되면 여러분은 인생의 새로운 챕터를 시작하게 됩니다. 오랫동안 사회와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여러분께 대한민국은 다양한 방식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럼 어떤 혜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가장 먼저 건강과 관련된 혜택부터 살펴볼까요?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건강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병원 진료비의 일부를 지원받아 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죠. 또한 국가에서 시행하는 다양한 건강검진 프로그램을 통해 예방 중심의 건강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몸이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꾸준히 관리하셔서 건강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경제적인 지원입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활 안정을 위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거예요. 또한 소득 수준에 따라 다양한 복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꼼꼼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 혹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관련 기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거예요. 이 외에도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박물관, 미술관, 공원 등에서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대중교통 이용 시에도 요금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제는 편안한 마음으로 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 있겠죠? 그동안 못 가봤던 곳들을 방문해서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어떠세요? 65세가 되면 이렇게나 많은 혜택들을 누릴 수 있답니다. 물론 이러한 혜택들은 여러분의 노력과 헌신에 대한 당연한 보상입니다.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